네, 너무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덕분에 굉장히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행복해요.
네, 제가 오늘 드릴 질문은 첫 번째로 일단 요즘에 이게 가난이라고 하는 질병은 지금까지 이제 이게 한 번도 치유된 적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랬을 때 이제 가난이 사실 이게 되물려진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마치 전염병처럼. 근데 이 치유 방법이 지금까지 없었다. 이거를 저는 사실 동의하거든요. 근데 지금 피디님은 지금까지 쭉 반 인생을 거의 다 사셔 보셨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예전 같은 경우는 돈도 많이 벌어 봤었고, 예, 또 돈도 잃어 봤었고, 예, 뭐 다양한 경험이 있는데, 이 가난이 되물려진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를 좀 피디님이 이제 스스로 이제 삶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훑어봤을 때 그런 이게 뭘 의미할까? 가난을 되물려준다는 게 뭘 의미할 건지 거기에 대한 좀 피디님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어, 우선은 말 그대로 이제 유전적인 것처럼 대물림이 되는 거죠.
음.
왜냐하면 배우는 게 없고 그대로 보고 배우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아니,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교육 현장이 가장 변화하지 않고, 그 주입식 교육을 하면서 늘 똑같이 하고 있고, 우리도 역시 부모님들한테 보고 배운 게 없기 때문에 늘 그대로, 어, 그냥 살아왔죠. 부모님이 하는 대로 보고 배우면서 사실 보통 우리가 결혼할 때에 부모가 이렇게 불러놓고, 야, 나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너는 가서 좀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부모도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음.
그냥 내가, 야, 가서 그냥 잘 살아. 열심히 살면 돼. 그냥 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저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 말에 100% 공감하고 사실 제가 어디서 봤을 때에 그 93%가 가난이 대물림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자자손손 없는 사람은 가난하게 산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피디님은 피디님의 부모로부터 주관적으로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주변에 혹시 그런 과정을 지켜본 거 있어요? 와, 이게 가난의 되물림이구나. 헉! 막 이렇게 막 스스로 막 감탄하면서 스스로 막 소름 끼치 스스로 막 놀려올 만한 그런 어떤 사례들이 주변에서 본 거 있어요? 그런 지켜본 것들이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미용을 배울 때에 같이 일을 배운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네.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는데 걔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것 때문에 그 너무 이제 살기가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부모를 모시고 살면서 계속 자기가 모든 걸 다 케어하고 결국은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도 이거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서 자식을 키워놓고 옛날에 이런 게 있었잖아. 자식 농사 잘 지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혹시 대표님은 그런 걸 기억하실래나 모르겠어요. 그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이제 아들, 딸 구분해서 키우면서 피해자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큰아들한테 모든 거를 다 물려주고 그리고 그 큰아들이 결국은 부모님의 보험이 된 거죠.
음.
그런 상태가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나라는 옛날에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 부모님들 세대만 해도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들이 정말로 돈이 없고 못 가리켰으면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죽으려고까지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
근데 그 오빠에 대한 어떤 그런 장남의 특권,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부당하다는 생각을 자라면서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사회가 앞으로 지금은 이제 안 그러겠지만 저 때만 해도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장남한테 다 물려주고 결론적으로는 그 아들을 최고로 해서 부모님들이 거기에 이제 의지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여생을 보내고 그렇게 살아왔죠. 근데 제 주변에도 이제 그런 사람이 결론은 부모가 너무 없다가 보니까 아, 얘가 이제 도와주는데 이 부모가 또 알뜰하고 그러면 되는데 얘가 벌어서 갖다 주면은 알뜰하게 쓰는 게 아니야.
음. 음.
왜냐면 돈을 내가 벌어보지 않으니까 그냥 주는 대로 쓰고 막 쓰고.
오.
그 이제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뭐 카푸 저번에 제가 뭐 무슨 족 무슨 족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카푸어족처럼 그냥 있으면 막 쓰고 사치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런 걸 봤었고 그러면서 이제 어, 부모 나중에는 그 부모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결혼도 못하고 결국은 혼자 살면서 그 부모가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책임지고 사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 제가 실제로 눈으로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어떻게 보면은 부모도 이렇게 그 가난하고 만약에 제가 부모라고 한다면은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정말 부득이한 상황에 내가 만약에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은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어떻게 그 자식이 주는 돈을 받아가지고 내가 그렇게 흥청망청 막 쓰고 어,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음.
그죠?
음.
옛날에 자식이 주는 돈은 서서 받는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부담스럽다는 얘기거든요.
음,
물론 지금은 자식이 지금 시대는 돈 안 줘요.
음,
뭐 기대지 말고 살아야 되겠죠. 그렇지만 아, 그때 당시에 그런 개를 보면서 굉장히 불쌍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 당시에도 걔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했어요. 떨어져 나가라. 그때 왜 그 자청에서 그 유튜브 그 보여주셨잖아요.
네.
거기에 그 부모가 가난하면 결국은 내가 나가서 성공할 때까지 부모도 무시하라 그러잖아. 그건 맞는 얘기예요.
<laughs> 네네.
근데 저는 그거를 딸아이하고 같이 봤어요.
음, 어,
같이 봤어요. 일부러 같이 봤어요.
오,
네. 그래서 사실 부모가 가난하다 해서 무조건 저는 도와주는 거는 밑 빠진 독에 저는 물 붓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결국은 그 고리를 결론적으로는 이제 끊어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음,
그렇잖아요. 근데 쉽지는 않겠죠, 물론.
그렇죠. 와,
그래서 이게 예, 예. 옛날에 못 사는 사람들은 보면은 거의가 다 부모님들이 이런 옛날에 뭐 밥상머리 교육이다 해가지고 밥 먹으면서도 뭐 정치 얘기나 하고 남 탓이나 하고 그러면서 뭐 부자들 욕이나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는 자식들한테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음,
또 얼마 전에 그 유튜브 거기 그 보여주신 거 그 곰마담님이 하던 그 유튜브 그 내용도 봐봐요. 부정적인 말 하지 말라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부모가 자식한테 그렇게 했다고.
음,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훈계했잖아요.
음, 음,
훈계하고. 근데 사실은 자격도 없으면서.
음,
그래서 부모가 되면은 내가 자식한테 무조건 그런 지적질하고 남 탓 이런 거 하지 말고 요즘 그 어, 주하영 PD님 책 굉장히 예, 좋은 내용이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자녀 교육시키고 이러는 거에 있어서.
네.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자녀 교육을 잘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대물림을 하지 않으려면은 우선 저는 자녀들한테 환경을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환경.
오늘 환경이라고 하면 그, 뭐, 어떤 예를, 그냥 대충 예를 들면 어떤 환경을 얘기하는?
이제 예를 든다면은 이제 여태까지 우리 부모님들 세대는 돈 같은 거라든가 삶을 사업도 해보지 않고 벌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살았단 말이야.
음,
근데 지금은 자녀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돈을 대하는 태도라든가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어?
음, 어, 교육.
벌어서 모아서 어떻게 굴리는지 그런 자세들을 배우게끔 어릴 때서부터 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지금도 우리 아이들이 성장을 다 했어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어, 예.
응, 응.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요즘에 와서 제가 가장 행복한 게 뭐냐면은 이 교육, 이 PCM 교육을 받으면서 저도 제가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
음,
그러면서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아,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겠구나.
음,
그렇다고 해서 물론 어린애들처럼 그렇게까지는 교육을 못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다 큰 성인이니까 설득해서 방향성 정도는 그래도 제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음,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음.
응.
와우. 오, 오늘 답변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누가 또 답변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피디님의 실제 경험에서 나온 내용이잖아요. 주변의 사례와 내 주관적인 생각과 그게 이제 내가 경험에서 하나하나 지금 다 말씀드렸는데 너무 지금 공감이 되고 공감이 된다는 표현보다도 사실 이거를 좀 더 내가 듣는다고 해서 경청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를 좀 더 한번 다시 재해석하고 또 다시 경청하고 깊이 이거를 관찰하고 경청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인터뷰 내용은.
음.